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체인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산다면 여기가 맞아요. 길어도 한 이 주일 생각하면서 단기 매매 이런다면 여기를 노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나오고 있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엉뚱한 종목 잡으시고 기도만 하고 있으십니까? 시장은 불장을 향해서 차근차근 반전이 나오고 있는데 내 계좌만 파란불이다. 이건 여러분들이 틀렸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부분 반전을 위해서 주도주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일단 확실한 도움을 위해 텔레그램 제가 운영하는 방 초대 코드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빠르면 하루, 늦어도 삼 일에서 사 일에 한 번씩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일단 들어오셔서 긴 말 안 할 테니까 딱 일주일 정도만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거, 최근에 어떤 게 진행이 되었냐면 보이십니까? 십이월 일일 단타 추천으로 무덴코인 안내드렸습니다. 백이십 원 이하에서 쓸어 담아 가시고 백오십 원에서 정리를 하시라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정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매집을 해가지고 밑꼬리가 쭉 달리게 되었고 이후 약간의 횡보는 있었지만 우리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다 보니까 순식간에 급등하고 목표 백오십 원을 넘어 삼백이십오 원까지 달성을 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로 허리 뚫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한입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급등 종목 이미 분석 끝나고 매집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이번 열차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있는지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서 확인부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체인링크는 미국의 알더블유에이 쪽 대장이고 전세계 이쪽 섹터 점유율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동안은 법적으로 걸리는 게 있다 보니까 확장을 하고 싶어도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었단 말입니다. 한데 지금 공개된 내용이 뭐다? 미국 상원 의원장 체리티법, 우리한테 규제 거는 거 요거 논의 큰 폭의 진전이 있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어요. 그러면 어, 곧 표결 들어가게 된다고? 그러면 이거 통과되었을 때 체인링크가 점유율 일 등이기 때문에 최대 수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문제가 되는 스테이블 코인 보유 제한에도 반대가 확정이 나는 요게 유럽에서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잘만 한다면 미국을 시작으로 그 이외의 지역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도 이 가속도가 붙겠다. 이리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우호적인 국가는 다 미국을 따라가는 이러한 정책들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비트코인 이쪽에 십조 원의 매집이 최근에 십 일 동안 있었다라고 했는데 이더리움도 반응하고 있다. 근데 체인링크 여기서 숨고르게 하고 있어? 매집 작지 않은 상황인데? 그러면 이거 힘 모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 좋고 개별의 호재까지 온다. 저는 요거 육십일선 돌파는 금방 나오게 되지 않나, 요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후에는 당연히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돌파하고 자리 잡으면 한 번 이상은 무조건 갔었잖아요. 그러면 검증된 패턴 온다, 단기 파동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추세가 유지되면 그때 이렇게 가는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요렇게 먹든 요렇게 먹든 확실히 기회는 오겠구나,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항까지 가깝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딱 숨만 참고 며칠만 더 기다려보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이게 상황도 다른 거고 환경도 다른 거니까. 근데 요거 되면 모든 게 풀린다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도움이 될까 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답은 나오더라고요. 어떤 거? 그냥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삼 남겨주시면요, 다 설명드릴게요. 이거 말고 뭐 정답이 있나요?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요 정도면 안 헷갈릴 겁니다. 예, 중심 잡고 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헷갈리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그냥 이대로 단순화해갖고 따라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방향이 안 잡힌다, 혼자 감당하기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악순환, 이제는 절대로 끊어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막연한 감이 아닌 철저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진행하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이것만 남겨주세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초대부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면 하루, 늦어도 삼, 사일 간격으로 시장의 주도주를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목표 수익률 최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단기 수익 전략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일주일만 일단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장 최근만 하더라도 십이월 일일 무댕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소개 이후에 조정 나오던 종목 바닥이 잡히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매집 계속 되다 보니까는 고래도 못 버티고 급등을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백오십 원에 걸어놓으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삼백이십오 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잡으신 분들 이거 하나 먹는 걸로 많이 만회해갖고 너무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장 매매 안 하셔도 되니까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로 선정하는지 관점부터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따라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 터닝 포인트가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숫자 삼 보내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 일단 저랑 같이 발맞춤 해보셨으면 좋겠네요.